전열교환기 필터 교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볼트 여섯 개 풀어주세요. 밑판이 열립니다. 철판이라 무거우니 손으로 잘 받쳐주세요. 오에이 급기 쪽은 바깥 공기가 집안으로 들어오는 곳이며 알에이 배기 쪽은 집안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는 곳입니다. 오염된 폐필터를 모두 제거해주세요. 후레쉬에어 필터는 pre-filter와 에이치 십삼 헤파 필터가 결합된 복합 헤파 필터와 카본 프리 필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이치 십삼 복합 헤파 필터를 끼우실 때는 airflow 화살표 방향이 소자를 향하도록 끼워주세요. 필터 안쪽을 보시면 공간이 보이는데 이곳은 바이패스 통로로 필터를 끝까지 밀어넣어 주셔야 합니다. 알에이 배기 집안 공기 나가는 곳. 배기 쪽은 미세먼지 제거하는 헤파 필터가 필요하지 않으며 카본 필터만 넣으시면 됩니다. 알에이 카본 프리 필터도 앞뒤 방향 없이 넣어주세요. 낙하방지 안전고리를 다시 걸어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전열교환 소자. 교체 주기는 일에서 이 년으로 오염도 확인하고 교체해주세요. 열교환 소자를 다시 넣고 낙하방지 안전고리 다시 걸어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뚜껑 닫아주면 필터 교체는 끝이 납니다. 철판 뚜껑이라 무거우니 떨어뜨리지 않게 잘 잡고 끼워주세요. 후레쉬에어에서는 월 삼천삼백 원 정기구독 시 우리 집 맞는 필터를 육 개월마다 배송드려 교환 시기를 놓치지 않고 번거로운 구매 없이 교체관리 하시도록 필터 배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후레쉬에어는 전열교환기 전문회사로 고장수리 에이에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기구독 신청을 원하시는 고객님께서는 화면의 큐알코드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